안녕하세요. 오늘은 온라인 퍼플 줌 특강, 그 마지막 vocabulary 특강입니다. VOCA 특강은 실제로 저희가 G2 이상, 가능하면 넵툰 이상에서 권하고 있고요. 실제로는 플루토부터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제가 vocabulary의 학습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첫 번째는 이 파닉스 기반으로 해서 아이들이 파닉스를 배울 때 그 파닉스 책에 포함된 단어들, 파닉스를 기본으로 한 단어들과 그리고 추가로 사이트 워드를 같이 익히면서 파닉스 기반의 책을 바탕으로 해서 vocabulary를 익히는 게 보통 아이들이 한 3,000개 정도 됩니다. 이 파닉스 특강에 기본적으로 3,000개의 기본 단어를 익히면 그 다음에 G2 이상부터는 구조학적 vocabulary 학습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서부터는 실제로 퍼플 아카데미에서도 vocabulary를 학습할 수 있도록 계속 가이드를 해요. 그래서 온라인에서 vocabulary를 가지고 그 definition 뜻을 보고 예문을 만들어 보게 하고 계속 voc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강조하면서 유의어나 다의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반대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학습 도중 도중에 이야기를 하죠. 그렇지만 실제로 이 vocabulary는 영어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. voc가 중요한 건 당연하죠. 한글도 어휘를 많이 알아야 문장을 유창하게 잘 이해할 수 있고 문해력도 좋아지고 말하는 것도 잘할 수 있습니다. 그거와 마찬가지로 영어도 vocabulary는 매우 중요합니다. 그렇지만 퍼플 아카데미에서 이 낮은 레벨에서 따로 vocabulary 시험을 보지 않고 아이들한테 습득으로 가르치는 건 파닉스 기반의 vocabulary 학습을 가르치기 때문이고, 구조학적으로 아이들이 어느 정도 레벨이 됐을 때, 최소한 3점대 이상이 됐을 때 구조학적 vocabulary 학습은 한번 배워야 하긴 해요. 왜냐하면 단어의 어원, 기본적으로 뭐 라틴어의 어원인지 고대어에서 나온 말인지 단어의 어원이나 본 중심 단어를 기반으로 해서 뭐 접두사, 접미사가 붙어서 단어가 어떻게 되는지, 이게 단어가요, 본 단어를 기본으로 알고 있으면 아이들이 접두사, 접미사의 뜻을 알아서 그 전체적인 단어를 내가 그 단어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특히 합성어 같은 경우도 처음 보는 단어도 해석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voc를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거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, 합성어는 앞에 단어와 뒤에 단어를 함께 해서 아이가 그거를 이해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vocabulary 특강은 보통 3점대 이상, 뭐 4.0 이상, 저희가 겉으로는 5.0 이상, 7.0 이상까지 가이드를 하는데 그린은 한 3.0이 넘어서 아이가 레벨이 된다고 하면 권해요. 그러니까 아이가 리딩 레벨이 좀 늦게 올라온 경우에 3.0이 됐는데 내가 뭐 플루토에 있어. 그러면 voca 특강을 거꾸로 들어보라고 제가 권하기도 하거든요.
근데 퍼플아카데미 줌 특강 중 유일하게 vocabulary 특강은 레벨 테스트를 보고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아이가 그 정도의 학습 이해력이 있어야 vocabulary의 구조학적 접근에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레벨 테스트를 보고 어느 단계에 들어갈지 결정을 하고, 실제로 vocabulary에서 green이나 오렌지나 blue, 저희가 세들리어 vocabulary 책을 사용하죠. 여기를 사용할 때 이 green이나 오렌지나 blue로 갈 때 이 레벨 간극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완전 학습으로 vocabulary 학습을 해야 돼서 미리 반드시 풀어보고 틀렸을 때 그 단어를 활용해서 뭔가 단어의 뜻을 다시 한번 써보고 그 단어를 활용해서 계속 문장을 써보고 거기에 있는 중점 단어로 내가 문장을 만들어보고 전체적인 문단을 만들어보고 이런 과정이 필요한 거죠. 퍼플아카데미 vocabulary 특강은 완전 미국식 교육이지만 실제로 이 vocabulary 특강을 들은 아이는 뭔가 voc의 활용 면에서 다양한 단어를 받아들일 때 내가 이 단어를 처음 보는 단어도 이해할 수 있고 뜻을 파악하는, 어떻게 보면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중심적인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